아, 근데 미네랄이 별로 없는데? 한번 가자 그러면. 화석 4? 이거 그냥 돌려야 되지. 레어는 의미 없잖아. 나 어차피 에픽도 나올 수 있는데. 아, 이건 돌려야 된다. 이건 돌려야 돼. 이건 돌려야 돼. 아, 돌려야 돼. 근데 만약에 형들 나 궁금한 게 이거 여기서 만약에 레어 말고 유니크가 뜨면 어차피 유니크 밑으로는 안 아니 그 에픽이 뜨면 계속 에픽 옵션 뜨는 거 아니야? 유니크가 만약에 에픽 2%로 떴어. 밑으로 안 떨어지지. 에픽만 계속 나오지. 에픽 뜰 때까지 돌려야겠네. 아, 나 진짜 저거 벨트 좀 좋은 거 좀 하나 나와야 되는데. 블랙 위도우인가? 포타가 제일 센데. 어, 씨발 뭐야. 헬로헬라 먹은 지 한참 됐지. 비방으로 먹었어? 방송 안 하고 피로도 녹이는데 나왔어. 아, 내가 근데 진짜 명속성이면은 벨트 지금 그 명속 15 올려주는 벨트 끼면서 존나 좋았을 텐데. 레이드 돌 사람, 레이드. 레이드 돌아줄 사람 없어요? 못됐네. 레이드 돌아야 되는데. 그래서 오늘 일요일이라 안 쓴 사람이 없을 거야. 와, 어떻게 하나가 안 나오냐? 컨트롤만 잘하면 돼. 아, 내가 존나 세다니까. 걱정하지 마. 나 잘해. 안 죽을게. 넷마를 강한 수라한테 붙여주라고? 아, 4페이지 때 파티 바꿀 수 있나? 시작하기 전에? 그래야겠다. 아니, 저기에도 넷마 있잖아. 넷마가 2명이야.
나 누구 때리는 거야, 나 지금? 맞아, 넷마가 두 명이야, 넷마가. 아수라 둘, 넷마 둘이야. 와! 아! 존나 빡세네. 아, 패턴 이거 유튜브 공부해야겠다. 아! 아, 왜 안 나와.